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홍철기입니다. 윤석열이 검찰총장으로 지명되었습니다. 청와대는 검찰개혁 과제를 완수할 것으로 기대한다라는데요. 자유한국당이 마침 인사청문회에 참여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윤석열 부인의 재산이 주된 이슈가 될 것 같다고 하는데요. 우동균 기자가 자세한 내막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청문회를 한다고 하면 보통 본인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왜 부인의 재산이 이슈가 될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 윤석열 지금 검찰총장 지명자가 있지 않습니까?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또 이 윤석열과 관련해서는 이 배우자가 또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재산 문제도 그렇고 또 과거에 언급됐던 사건들이 또 문제가 있어서 이 부분을 저희가 오늘 좀 짚어볼 예정인데요. 일단은 저희가 자료 화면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 인물이 바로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 지명자의 배우자인 김건희 씨인데요. 이 김건희 씨는 개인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바나 컨텐츠라는 이제 업체의 대표이고요. 1972년생으로서 2018년 10월에 원래 이름이 이제 김명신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개명을 했다고 알려져 있고요. 또 2012년 3월에 윤석열 씨와 결혼을 했는데 굉장히 늦은 나이에 결혼한 거죠. 당시에 김건희 씨가 41살, 그리고 윤석열 씨가 53살 해가지고 무려 12살 차이로서 결혼을 하게 돼서 또 크게 화제가 됐었습니다. 이 김건희 씨가 이제 운영 중인 코바나 컨텐츠가 도대체 뭐 하는 회사냐라고 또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약간 예술 관련 회사입니다. 그래서 뭐 2008년부터 쭉 뭐 까르띠에니 샤갈이니 고흐니 하면서 아주 유명한 그런 전시를 이제 맡았었고요. 이제 보면은 김건희 씨 같은 경우는 어떻게 윤석열 씨와 알게 됐냐라는 것을 또 모 언론사와 언급을 했었는데, 오래전부터 그냥 아는 아저씨로 알고 지냈다. 그러니까 아저씨 정도로 아는 사이였는데 한 스님이 나서서 연을 맺어줬다 라고 해가지고 이 인터뷰도 당시에 크게 화제가 됐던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왜 지적이 되고 있느냐라고 하냐면은 지금 재산 문제 때문인데요. 이것이 뭐냐? 3월 28일, 올해 3월 28일 날 고위공직자들을 대상으로 한 정기 재산 변동사항 있는데요. 여기에 따르면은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의 재산이 65억 9천여만 원이다 라고 해가지고 이것이 법무부와 검찰의 고위 관계자 대상자 중 41명 있는데 이 중에 1등을 차지했어요.
어우, 대단하네요. 65억이나 있다니.
그렇습니다. 재산이 굉장히 많은데요. 아, 재산이 많은 건 흠이 아닙니다. 근데 이 다음 자료를 보시면요. 윤석열 씨가 이제 신고한 그 재산 내역 중에 예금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예금이 51억 8,600만 원가량 되는데 이 중 그 와이프, 배우자인 김건희 대표의 예금이 49억 7,200만 원, 그리고 본인 예금은 2억가량으로 거의 압도적으로 거의 배우자의 몫이고요. 또 신고가액 12억 원가량인 서울 서초동의 복합 건물이 있습니다. 이건 역시도 배우자인 김건희 대표의 명의로 지금 소유가 되고 있어서 거의 사실상 이 윤석열 지검장 재산 중 대부분이 배우자의 몫이다 라고 해서 크게 화제가 됐던 부분인 거죠.
정말 특이한 게요. 보통 이제 재산을 얘기를 하면은 부동산이 보통 많이 차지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부동산이 많이 차지를 하고, 그리고 뭐 주식이라던가 뭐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예금, 그러니까 굉장히 현금화할 수 있는 재산이 많다라는 게 굉장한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현금화할 수 있는 재산들이 많은 게 특징인 거고요. 근데 저희가 이 재산 문제를 왜 지금 주시하고 있냐면요. 추후에 있을 청문회에서 이것이 또 중점적으로 다뤄질 부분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인데, 일단은 또 저희가 자료 화면을 보여드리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2012년 3월의 내용인데요. 대검 감찰 1과로부터 윤석열 씨가 조사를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요. 정모 씨라는 인물이 접수를 했다고 합니다. 이 검찰 쪽에. 내용이 대검 중수 1과장이었던 윤 지검장이 장모, 그의 장모와 관련된 사건에 부당하게 개입했다라는 주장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조사를 했었는데 당시에 윤석열 지검장은 진정 내용은 모두 사실이 아니다. 오히려 이 정모 씨라는 인물은 우리 장모님을 괴롭혔던 사람이다 라고 이제 주장했던 겁니다.
네.
어쨌든 이제 그 감찰 결과 무혐의로 종결이 됐던 부분이긴 한데, 이게 뭐냐면요. 다음 자료를 저희가 보여드릴 텐데 이게 이제 작년 10월입니다. 작년 10월에 장제원 의원과 윤석열 지검장 간에 이제 치열한 공방이 있었는데, 바로 이 장모, 이 윤석열 씨의 장모와 관련된 사기 사건 연루 의혹, 이것을 이제 다이렉트로 아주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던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피해자 9명이 나, 그러니까 이제 장제원 의원 본인한테 찾아와가지고 장모로부터 30억의 사기를 당했고 그 장모의 대리인이 징역을 살고 있다. 주범격인 장모는 근데 징역을 살지 않고 거리를 활보하고 있는데 그 배후에 윤석열 지검장이 있다더라 라고 하소연을 했다는 거예요. 이 자리에 이제 윤석열 지검장도 있었던 건데 이제 황당했겠죠. 당황했겠죠. 본인 입장에서는. 그래서 아무리 국감장이라지만 너무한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언성을 높였던 부분이 있고, 서울중앙지검에 나와 관련된 사건은 없다. 이곳에 검사들이 있으니 나랑 관련된 고소가 있는지 여쭤봐라 라고 해서 오히려 이제 맞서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몇십억 손해를 입은 피해자라면 형사고소를 했을 텐데 나는 이 사건이 어디에 있는지도 몰랐다 라고 하면서 이제 부인을 했던 부분이고요. 근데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라요. 지금 또 이 아까 앞에서 언급했던 그 김건희 대표 있지 않습니까?
네.
아까 뭐 현금이 많다 뭐 이런 얘기도 하셨는데 사실 내막을 보면 이렇습니다.
네.
지금 현재 이 김건희 대표와 관련해서는 내부자 거래 의혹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비상장 주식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비상장 주식과 관련해서 20억가량 투자했는데 이것이 약간 내부자 거래에 연관이 있다라고 이제 언론에서 보도가 됐던 바가 있어서 또 화제가 됐던, 논란이 됐던 그런 부분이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윤석열 지검장이 당시 해명을 하긴 했었습니다.
이제 그 부인이 지인의 권유로 이제 비상장 주식에 20억을 투자하려다가 이제 본인이 서울중앙지검장에 임명되면서 이제 이해충돌 문제가 우려가 있으니까 이것을 고려해서 계약을 해지하고 원금만 돌려받았다라고 이제 윤석열 지검장은 당시 해명을 했었어요.
네.
하지만 어쨌든 간에 이 재산과 관련해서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계속해서 주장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청문회 때 이 부분이 집중적으로 보도가 되지 않을까, 언급이 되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쉽지는 않죠. 보통 회사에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요. 20억이나 되는 큰 돈이 들어갔는데 사실은 상대방 입장에서 보면 개인적인 사정 아닙니까? 남편의 직업 때문에 투자를 할 수가 없게 돼서 원금을 다 받는다. 이건 굉장히 특이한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그 원금을 다 돌려받았다? 이거는 굉장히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특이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 이게 과연 제대로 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따져봐야 되는 거지 않겠습니까? 일단 자유한국당이 사실은 그 지난날 4월에 패스트트랙 과정에서 아주 극렬한 주장을 했었는데 이것이 결국 그 법력권의 야합에 의해서 결국 통과가 돼버렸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자유한국당에서는 국회에 지금 나서지 않는 그런 상황인 건데, 일단은 지금 보니까 윤석열 씨에 대해서는 청문회를 추진할 생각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자료 화면을 보면서 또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나경원 한국당 원내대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정권에 불만이 있으면 옷 벗고 나가라는 선언으로 보인다. 이것이 뭐냐면은 윤석열 지검장이 만약에 검찰총장으로 임명이 될 경우에 그 윗기수들이 대부분 다 옷을 벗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해당 기수들이 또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또 반대가 되는, 또 따끔한 충고를 하는 그런 말들을 많이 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윤석열 임명이 이들을 다 몰아내는 계기가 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있는데 이것에 대한 이제 의견을 낸 것이고요. 그 다음으로 한 말이 이제부터 전략을 다변화하고 다각화하는 한편 문제점을 집중적으로 파고드는 기동성도 필요하겠다. 제가 보기엔 그 첫 번째 과제로서 바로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 청문회를 생각한다 라고 하면서 이 윤석열에 대한 이 검찰총장 그 청문회 이 부분에 대해서 자유한국당도 참여를 하겠다. 참여를 해가지고 과연 이 윤석열 이 인물이 검찰총장으로서 적합한 인물인지 시시비비를 따져보겠다라는 의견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하긴 국회가요. 그리고 제1야당으로서 자유한국당이 해야 될 일이 결국은 정부의 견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하는 그 인사권에 대한 견제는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결국에는 청문회를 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그 청문회의 결과를 사실 받아들이냐, 이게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동안 보면은 결국에는 청문회에서 부적격으로 났든 아니면은 결국에는 청문회 보고서가 채택이 되지 않더라도 그냥 임명을 강행하는 게 계속 보여져 왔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는 생각이 드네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많은 국민분들께서 이 청문회를 한다고 해서 뭐 달라지겠냐 이런 의견을 많이들 하고 계세요. 뭐 과거에 교육부 장관 있지 않습니까? 뭐 위장 전입부터 시작해가지고 온갖 것들이 다 나온데도 결국은 다 통과시키고, 박영선 장관 같은 경우도 하다못해 그 리모델링 게이트라 해가지고 본인의 집을 리모델링하는 과정에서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었다라는 의혹과 여러 가지 또 기타 의혹들이 있었는데 다 넘어갔지 않습니까? 지금 이 문재인 정부에서 그냥 장관으로서, 그러니까 청문 절차를 제대로 거치지 않고 넘어간 장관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윤석열 검찰총장 지명자에 대해서도 결국은 문재인 정부 뜻대로 갈 것이다 라는 의견이 지배적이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이 청문회 과정을 거치면서 많은 국민분들이 또 진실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통과 여부를 떠나가지고 정말 한국당 의원들이 이 제1야당, 그리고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사실상 유일한 야당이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역할을 충실히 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하게 됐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검찰이 권력의 도구로 사용돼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검찰이 권력으로부터 독립되는 것이 먼저인데요. 정권이 선택한 검찰총장이 과연 독립적으로 그의 직무를 수행할 수 있을까요? 문재인 대통령은 예전에 그랬듯이 국회 청문회는 무시하고 임명할 것인지 애국 시민들께서 두 눈 부릅뜨고 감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추천, 댓글, 그리고 카톡으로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